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재표결 끝에 부결됐습니다. 이를 두고 민주당과 농민단체는 정부가 농민들의 생존권을 포기한 거라고 비판했는데요. 오늘은 양곡관리법 부결 내용과 함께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 짚어보겠습니다. 천영길 뉴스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이번에 논란이 된 이 양곡관리법 어떤 내용 담고 있었는지 먼저 짚어주시죠.
네, 양곡관리법은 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우리 주식이 쌀이지 않습니까? 다른 작물도 중요하지만 쌀은 우리 국민들의 주식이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관리하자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전에 개정안이 나오기 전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현재 농축산부 장관이 쌀이 과잉 생산될 경우에 국가에서 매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네.
근데 무조건 매입해야 된다가 아니라 매입할 수도 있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농민들 입장에서는 쌀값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이게 쌀이 팔리지는 않고 창고에 쌓여만 있고 이 농사 지은 것보다 남는 돈이 없어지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다른 작물들처럼 야, 가격이 폭락하니까 이제는 다른 농사를 좀 바꿔봐야지라고 하기에는 쌀이 또 주식이다 보니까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농민단체에서는 이 양곡관리법을 개정해서 특정한 가격 이하로 폭락하거나 또는 양이 넘쳐나게 될 경우에 이걸 국가가 의무적으로 매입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습니다. 이번에 발의된 이 개정안 법률을 보면요. 만약 쌀이 3에서 5% 정도 초과 생산되거나 또는 가격이 5%에서 8% 폭락하게 되면 국가가 의무적으로 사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이게 정부가 쌀을 사들여서 시장 가격을 조정하는 제도 때문인데 기존에는 정부 판단에 따라서 이게 바뀔 수 있는 건데 어떤 가격만 지나면 무조건 의무적으로 매입하라 이런 내용이 이번에 발의가 됐었는데 정부 입장에서는 쌀의 과잉 생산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고 이렇게 되면 보관 비용만 1조가 넘게 되고 국가 재정에 상당한 타격을 입게 된다. 때문에 이 법률안을 개정할 수 없다. 정부가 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했고 이 국회에서도 이 부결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네, 그래서 이 개정안을 두고 거대 양당을 중심으로 이 논쟁이 참 치열했는데요.
네.
지난 13일 본회의에서 찬성 177명, 반대 112명, 무효 1명으로 결국 부결이 됐는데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예상했던 결과였습니다. 애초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 법률안이 국회에 다시 넘어오게 됐을 때 국회의원 300명 가운데 200명이 찬성해야 통과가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여당과 야당의 구성상 애초에 처음에 통과시킬 때는 과반수 150명만 넘기면 되는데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과반은 넘기지만 3분의 2, 200명은 넘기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네.
국민의힘 의원들의 수가 100명이 넘다 보니까 이 정부의 거부권에 반대하지 않는 상황에서 이번에 이 통과는 무산이 됐는데 앞으로 다시 한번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다면 더불어민주당과 농민단체의 요구대로 정부가 쌀을 매입하게 된다면 이 쌀을 보관할 창고가 필요합니다. 이 정부가 지난해 시장 격리한 쌀을 보관하기 위해서 이 창고 이용료로 885억 원 정도를 사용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용료 문제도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이 이용료가 885억 원인데 쌀을 국가가 의무적으로 매입하게 되면 앞으로 보관하는 이용료는 더 늘어날 것이다. 이게 이 정부 의견이었는데요.
네.
이 지역별로 보면 전북, 전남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이 경북이었습니다. 우리 경북에서도 지난해 110억 원 정도를 쌀을 보관하는 비용으로만 사용을 했거든요.
네.
이 보관량이 앞으로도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는데 이유는 혹시 하루에 세 끼를 드시면 쌀밥을 몇 끼나 드십니까?
많아야 한 끼 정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쌀을 주식으로 하는 우리 국민들이지만 쌀을 소비하는 비율은 점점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매입을 했을 때 보관료는 지난해 800억 원대보다 앞으로 더 증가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정책으로 좀 전환해야 된다. 이게 정부 요구였는데요. 이 반대로 이 더불어민주당이나 농민단체는 그러면 쌀농사를 짓는 농민들을 가만히 두고 볼 것이냐, 이렇게 강하게 또 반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어쨌든 쌀이 남아 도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또 동시에 쌀을 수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 수입량을 조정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가 쌀을 수입하는데 이 수입한 쌀이 시장에는 거의 풀리지 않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이게 무역 관계 때문에 우리가 쌀에 대해서는 수입하지 않겠다. 쌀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관세를 매기고 있기 때문에 쌀이 외국산 쌀이 들어오더라도 우리 식당에 가면 쌀이 국내산, 외국산 가운데 국내산이 아닌 걸 거의 보기 힘듭니다.
네. 네.
왜냐하면 우리 쌀만으로도 충분히 소비가 되기 때문인데, 그렇다고 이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외국산 쌀을 수입을 안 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네.
게다가 이 외국산 쌀에 대한 관세도 2025년이면 이제 관세 장벽이 거의 사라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외국산 쌀을 수입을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국산 쌀에 대해서 어떻게 조정을 할 수 있겠느냐? 이건 사실상 좀 불가능한 상황에 가깝습니다.
네, 국가 간 무역 할당량이기 때문에 어떻게 임의적으로 조정할 수 없는 부분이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이 고령 농민이 많은 농촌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농촌 입장에서는 이 고령인 농민이 안정적으로 믿고 지을 수 있는 농사는 여러 농사 가운데 쌀 농사이기 때문에 이 쌀 농사는 좀 다르게 봐줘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는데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맞는 말씀입니다. 쌀 농사를 왜 이렇게 그러면 많이 짓느냐라고 하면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네.
우리 지금 쌀 농사가 99.7%가 기계화되어 있습니다. 다른 농사에 비해서 이 고령층 농민들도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는 농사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쌀 농사를 지으면 직불금, 공익형 직불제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추세지만 직불금을 받기에 가장 유용한 농사가 쌀 농사이기 때문입니다.
네.
농민들 입장에서는 쌀 농사가 가장 손쉬운 데다가 직불금까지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 이유는 고령층 농민들이 새로운 농사를 지으려면 새로운 기술을 또 도입하거나 배워야 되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은 거죠.
네.
농촌 사회를 들여다보면 이 작물을 그때그때 매해 바꾸는 분들도 있지만 이분들은 대부분 30, 40대 젊은 청년 농부들입니다. 이 고령층 농민들에게 이제 와서 쌀 농사를 다 줄이라 라고 강제적으로 하는 것은 이 고령층 농민들의 수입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이제 와서 새로운 걸 배우라 라고 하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쌀 농사를 짓는 농가 비중이 급격하게 감소시키는 것은 국가 차원에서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개정안이 쌀 농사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농사를 짓는 농민들 입장에서는 좀 형평성에 어긋난다, 이 차별성이 있다라는 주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최근 들어서 이 소고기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네.
이 소비자분들께서도 체감하셨겠지만 대형마트나 정육점에 가면 이 소고기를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게 됐는데, 이 이야기는 속값도 폭락했거든요. 소고기 가격도 떨어졌는데 이걸 국가에서 매입해주거나 하지 않지 않느냐.
네.
근데 쌀농사에 한해서만 이렇게 국가가 매입하게 되면 농축산 예산의 대부분을 쌀농사 짓는 농민에게 쓰고 나면 나머지 예산은 결국 투입이 안 되면 축산단체들이 피해보는 것 아니냐, 이런 의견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쌀, 축산, 그리고 과수농사까지 농촌사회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경제입니다. 게다가 이 축산단체의 의견을 조금만 더 깊게 들여다보면 이들이 사료로 먹이는 조나 이 사료도 결국 곡물에서 나옵니다.
네.
근데 외국산 사료 가격이 폭등하게 되면서 사실 투입 대비해서 고기 가격은 떨어지는데 투입되는 사료 가격은 높아지게 되면서 오히려 더 피해를 입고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이 쌀농사를 짓는 농민들이 다른 이 곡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것이 한편으로는 축산단체에게도 이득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우리 정부 차원에서 이런 대책이 나오지 않다 보니 같은 농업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지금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각에서는 이 양곡관리법에 들일 돈으로 이 첨단 스마트팜을 조성해서 이 농촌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 5만 명을 키우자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니 스마트팜, 스마트 농부를 양성해야 되는 것은 필요하죠.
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기술로 농업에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이 기존의 벼농사를 짓고 있거나 전통적인 소농들을 줄이는 대신에 스마트팜에 돈을 투입하자라고 하면 우리 농촌사회 현실을 너무 모르는 대책이다라고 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서도 언급했지만 농촌사회의 고령화 상당히 심각합니다.
네.
우리 경북 지역에도 다니다 보면 각 마을마다 마을의 청년회장 맡으신 분들의 연령대가 60대, 많은 곳은 70대 초반도 청년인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네.
네, 이 농민들에게 자, 스마트팜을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과연 이게 현실 가능할까? 게다가 스마트팜의 경우에는 초기 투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지금 청년 농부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스마트팜의 경우에도 대출을 해줍니다.
네.
3억, 4억, 5억씩 대출을 해주고 일정 기간이 지나고 나면 여기서 창출한 수익으로 이걸 갚아야 되는데, 고령 농민에게 스마트팜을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현실에 좀 맞지 않는 대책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또 이게 작물이 겹치게 되면 농민들 간의 경쟁이 일어납니다. 현재 스마트팜 기술로 주요 작목들 혹시 몇 가지나 되시는지 추측이 되십니까?
몇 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몇 개 안 됩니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스마트팜 작물로 주요하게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방울토마토 그리고 딸기, 집중하고 있는 분야에 작물이 또 몰리게 될 경우엔 이 스마트팜 역시도 쉽지 않고요. 이 농민들에게 갑작스럽게 과수농사를 지으라고 하는 것보다 이 쌀농사를 짓는 농민에게 다른 곡물을 지어서 이 가격을 국가가 좀 보전해 주거나 책임져 주는 제도가 동시에 추진돼야지 쌀농사 짓는 농민들의 비율도 좀 줄일 수 있고 과잉 생산되는 쌀 때문에 가격 폭락도 막을 수 있는 것이지, 이걸 스마트팜으로 해결하자라고 하는 것은 조금은 현실에 맞지 않는 진단으로 보여집니다.
네, 우선 첨단 스마트팜은 현재 농가 현실에는 딱히 맞지 않는 대안인 것 같고요.
네.
그럼 또 양곡관리법과 함께 자주 언급되는 키워드가 식량 안보입니다. 이 식량 안보의 관점에서는 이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 쌀의 양곡관리법을 제정해서 운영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가 이 문제입니다. 식량안보.
네.
만약에 지금 외국산 쌀이 싸기 때문에 우리 논에 농사 짓지 말고 쌀은 수입해가지고 오자라고 하면 밀가루나 밀이나 아니면 콩 같은 작물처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쌀이 주식인데 쌀을 외국산에 의존하고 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10년, 20년 지나서 저렴한 가격에 들여오던 외국산 쌀을 우리 국내 시장을 다 지배하고 있을 때 그때에 대해서 쌀 가격을 올리게 되면 갑작스럽게 쌀농사로 전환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네.
결국은 식량 주권 문제를 지키지 못하면 나중에 올 타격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국가적인 비용을 투입해서라도 쌀에 대해서만큼은 지키고 있었던 것인데, 아까 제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 쌀을 소비하는 양이 얼마 정도인지 우리 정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정한 벼농사 비율, 쌀을 생산해야 되는 비율을 좀 정해놓고 이에 맞춰서 쌀 농사를 다른 곡물 농사로 전환할 수 있는 이 보조금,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이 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방금도 언급해 주셨는데 정부가 올해 2월부터 밥쌀용 벼 재배를 줄이기 위해서 이 논의 밥쌀 대신 전략작물을 재배할 때 헥타르당 50에서 430만 원의 직불금을 재배하는 이 전략작물 직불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제도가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지적이 있는데 어떤 지적들을 말하는 건가요?
네, 인센티브가 너무 적은 거죠. 예, 벼농사 짓는 것보다 이 다른 작물을 재배했을 때 여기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지만 별로 이 농민들 입장에서 만족스럽지 않은 거고요.
네.
게다가 우리 쌀은 국산을 찾지만 밀가루를 국산으로 찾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 가격 차이가 상당하기 때문인데 이거는 한편으로는 아, 쌀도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생각할 수 있고요.
네.
인센티브가 이 정도로는 쌀을 다른 작물로 전환하기에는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 방증인데요. 지금 전략작물 직불제 예산을 살펴보면 1121억 원입니다.
네.
가구당 평균 지원액이 250만 원 수준이거든요. 250만 원 수준이면 이 도시의 임금 근로자들의 한 달 수입 수준입니다.
네.
이걸 가지고 농민들 보고 전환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면 과연 효용성이 있을까? 그래놓고 야, 이 제도를 도입했지만 농민들이 여전히 쌀농사만 고집하고 있다. 농민들 탓으로 돌리는 것이 과연 맞을까? 좀 더 현실성이 있는 인센티브를 주어줘야지 농민들도, 벼농사를 짓던 농민들도 다른 작물로 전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부결된 상황에서 농민들에게도 대책이 필요할 텐데 기자님께서는 어떤 방향성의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부결된 과정에서 놓고 보면 사실 이게 수정안으로 나온 겁니다.
네.
농민단체들의 요구안보다 민주당이 수정한 안이 조금은 후퇴한 안이었습니다. 그래서 농민단체들도 이 정도 안으로는 벼농사 짓는 농민들을 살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우리 정부 차원에서도 그러니까 국가 재정을 걱정하는 부분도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네.
만약에 이 법 개정이 됐을 경우에 모두 다 벼농사만 짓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쌀 가격은 시장과 더 괴리가 벌어지고 나면 이때는 국가 재정이 감당할 수 없다. 이런 부분도 충분히 일리가 있는 주장인데요. 그렇다면 농민들을 얼마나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지는 이 다음부터 나올 정책이 중요합니다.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이렇게 서두른 이유 중에 하나는 올 가을 추수를 하기 전에 좀 대책이 나와야 한다는 거였는데, 일단 농민들은 쌀 가격을 정부 차원에서 좀 조정해 줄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법률적으로 개정안이 통과되지 않았지만 대통령의 권한으로, 정부의 권한으로 쌀 가격이 이 법률 개정안에 나온 만큼 되었을 때 정부 권한으로 국가가 매입하는 것은 현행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단기간으로는 이 정책을 정부가 좀 수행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올해보다 내년에 더 폭락할 것이 예측된다면 이때는 정부가 나서주는 것. 그리고 중기적으로 보면 쌀 소비량을 적당하게 적절하게 좀 예측을 하고 여기에 맞춰서 재배를 다른 작물로 돌릴 수 있는 인센티브를 좀 확실하게 주는 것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세 번째는 장기적으로 외국산 쌀의 수입이 더 들어왔을 때, 관세 장벽이 낮아졌을 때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울 수 있을까?
네.
지금 여야가 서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장기적인 대책 수립까지도 앞으로 논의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둘러싼 논란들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